아직도 그 목소리가 나. 자, 지금부터 파트너를 15분마다 왼쪽으로 돌리겠습니다. 그 말투가 있거든요. 안 돌리시는 분은 오늘 이 방 술값 2천만 원 다 계산하는 겁니다. 이러면서 아, 이 사람이랑 놀러 가면 정말 돈이 아깝지가 않구나. 와, 진짜 미친놈이더라고요, 진짜로.
이야.
<laughs> 치마는 이제 이런 식으로 어부동 스타일로 돼 있고요. 그리고 이거 이제 이렇게.
이야.
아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안에 이제 브라탑이라고 해서 하얀색 블라우스 같은 걸 입고 입어요. 진짜 루이 13세고 아시는 분들은 아마 다 알 거예요. 2천만 원 받고 있고 이거는 한 800만 원 정도? 38년산 이렇게 받고 있어요.
아, 좀 느낌 다르네요.
네, 여기도 좀 위에 서까래가 이렇게 있고 좀 이렇게 고급스러운 베이지색 분위기에 이 방을 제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기는 있어요. 여기 같은 경우에도 입구도 이렇게 기와를 사용을 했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조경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정원처럼 해놨습니다. 원래는 이제 가게 분위기 자체가 문을 좀 닫아놓고 이렇게 장사하는 분위기예요. 평범한 분들은 여기 이제 어떤 게 있는지도 잘 모르죠.